공격 전술까지 했고 이번에 이제 수비 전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건데, 공간이 좁고 이렇기 때문에 전술이라고 하기에 좀 단순합니다. 어떤 것을 가르쳐 드릴 거냐면 위치죠, 위치. 뭐 영어로 하면 포메이션이고 축구에서도 포메이션이 중요하죠. 어떤 위치에 서느냐에 따라 이렇게 역할이 달라지는데, 둘이서 플레이를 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먼저 계획된 게 없으면 수비를 하다 막 꼬일 수 있거든요. 그래서 두 가지 포메이션을 알려드릴 테니까 각각의 장단점 여러분들이 비교해보고 좋은 것으로 선택하시면 될 겁니다. 먼저 세로 포메이션 한번 알려드릴게요. 세로 포메이션은요, 일단 세로로 이렇게 일렬로 씁니다. 앞에 한 명, 뒤에 한 명, 요 가운데를 기준으로요. 자, 이렇게 서게 되면은요, 상대의 공격에 어떻게 대응하겠습니까? 짧은 공은 이 앞에 있는 사람이 좌우로 대응을 하겠죠. 그 다음에 긴 공이 떨어지면은 저 뒤에 있는 사람이 좌우로 대응을 할 겁니다. 이런 방법이 있고요. 다음에 가로 포메이션을 한번 써볼게요. 가로로 서면 이런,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돼요? 자, 서로 왼쪽과 오른쪽을 담당한 거죠. 그러면 이 오른쪽에 있는 사람은 오른쪽에서 각각 앞, 뒤를 커버하는 거고요. 역시 마찬가지로 왼쪽에서도 앞, 뒤로 커버를 할 겁니다. 각각의 장단점이 있어요. 어떤 장단점이 있냐면요, 지금 이 가로 포메이션 같은 경우에는 빈 곳으로 떨어질 때 둘이 같이 이렇게 좀 받을 수 있기도 하고요. 물론 엉킬 수도 있겠지만, 물론 엉킬 수도 있겠지만 아무래도 좀 둘이 공통으로 커버하는 범위가 생깁니다. 대신 약간 취약한 거는 사람이 이렇게 좌우로 움직이는 거는 조금 잘 되더라도 앞뒤로, 특히 뒤로 움직이는 움직임은 사실 조금 어렵죠. 즉 여기가 경기장이 좁으니까 그렇지만 이 뒤로 가는 움직임에는 약간 대응하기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. 반면에 세로 포메이션은요, 세로로 서면 확실하게 앞뒤가 나눠져 있기 때문에 짧은 공과 긴 공을 뭐 너무 이렇게까지 앞에 설 필요는 없지만 짧은 공과 긴 공은 이렇게 뒤로 갈 필요 없이 다 반응이 가능하고요. 대신 좌우로 커버해야 할 공간이 넓기 때문에 예를 들어 이렇게 구석으로 온다, 저 뭐 엣지 구석으로 온다 그러면 좀 이동하기가 어려운 단점이 있어요. 그러니까 이 포메이션에 각각의 장단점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? 이게 좀 어울리는 것 같다, 팀원과 협의를 하셔서 괜찮은 포메이션을 적용해서 시합을 합니다.
아, 예, 들어갔고.
한 번 더.
네, 좋습니다. 어쨌든 잘 받았고요. 자, 세로 포메이션에서는 앞뒤로 움직이는 그 움직임이 많이 유리한 대신에 길게 보냈을 때 조금 어려움이 있습니다. 그럼 이번엔 가로 포메이션으로 한번 서볼까요? 네, 아까처럼 자, 플레이 해보겠습니다. 아, 네, 잘 들어갔고요. 톡 올려주면은 좋았을 예로 보여준 거는 가로, 세로 두 가지지만 또 여러분들의 동선이 겹치지 않게 얼마든지 새로운 포메이션은 여러분들이 만들어낼 수 있어요. 결과적으로 가장 중요한 건 어떻게 효율적으로 빈 공간이 없이 이 두 사람이 커버를 하느냐. 그게 이제 관건입니다. 아, 네, 삼뚝선생님의 체육시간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